그냥 면세인지 과세인지만 그렇게는 할 수 있어요.
끊을 때. 예, 예, 예. 그렇게 할 수 있, 예, 그 방법을 모르겠는데.
지금 카드 체크기 갖고 계세요?
예, 예, 예.
메뉴나 특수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메뉴나, 메뉴를,
메뉴 누르셨어요?
예, 메뉴 눌렀어요.
뭐라고 나와요?
거래 옵션 설정, 부가장치 설정,
아, 거기서 1번 누르시고요.
1번 누르고,
그다음에 2번.
관리자 옵션,
예.
2번,
그다음에 비밀번호 누르라고 하죠.
예.
입력.
지금 전원 입력, 입력, 확인.
확인. 예.
과세, 비과세 구분 1.
거기를 0으로 하시고 확인.
0으로 하고, 확인.
그 다음에 또 확인.
또 확인.
또 확인.
또 확인.
10% 돼 있죠?
예, 예.
또 확인.
확인.
됐어요. 이제 그냥 빠져나오시면 돼요. 종료 지움 누르셔.
종료.
예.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그 말, 가공품 할 때는 또 어떻게 하죠? 그때는?
아니요, 이제 카드 한번 꽂아보세요.
예.
아무거나 그냥.
아무거나 카드 보니까 또 안 되잖아.
예. 맨 처음 화면 돌아오게 하셔가지고요.
예, 예, 예.
돌아왔어요?
갔어요? 예.
아니요, 본인 거 괜찮아요. 그냥 한번 꽂아보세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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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요. 예, 꽂았어요.
그러면 화면에 뭐라고 나와요?
과세 금액 얼마?
네. 이제 과세 금액을 하고 싶으시면 걷다 누르시고요.
예.
과세 금액이 없고 비과세만 하고 싶다. 그럼 확인 누르면 이제 비과세 금액을 누르라고 해요.
확인 누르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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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세인지 비과세인지 앞으로 그걸 구분해서 하시면 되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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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예.